행복한 쉼터 사랑의 채널 GOOD TV 능력의 기도 신미라 목사입니다. 홍재화 씨가 쓴 어제를 바꿀 순 없어도 내일은 바꿀 수 있다라는 책이 있습니다. 이 책에서 그는 딸에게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하는데 어, 딸아, 인생의 지름길은 없단다. 그리고 불공평한 세상도 충분히 살만한 가치가 있단다. 그러면서 이 홍재화 씨가 이 딸에게 아무리 어려운 일이 있어도 그 내일을 바라본다면은 네 힘으로 개척하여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팔월도 이제 다 지나가고 있는데요. 정말 무더위와 싸우느라고 정말 애쓰셨습니다. 어제를 바꿀 수는 없어도 내일은 바꿀 수 있는 능력, 그 능력을 이 시간에 받으면서 우리의 신앙도 내일을 소망하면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 능력의 기도에 귀하신 목사님, 그리도 군대 세계선교회 부흥사이시고 안산 예정교회를 담임하시는 우리 사랑하는 목사님, 이옥화 목사님 자리에 다시 모십니다. 어서 오세요, 목사님.
안녕하세요, 목사님.
아유, 목사님 아름답습니다.
음, 음. 아우, 무슨 소리를.
<laughs> 어, 이제 여름도 끝마무리 되고 있는데 우리 목사님 뵙고 싶었는데 한 주간 동안에도 얼마나 많은 하나님의 일들이 있었을지 기대가 되는데 잠깐 소개해 주세요, 목사님.
<laughs> 목사님, 네, 네. 음, 네, 네, 네. 어, 먼저 우리 GOOD TV 시청자 여러분 모든 분들 진심으로 어, 사랑하고 또 축복합니다. 또 무더운 날씨였지만 하나님의 능력은 변함없이 또 우리를 통해서 일하셔서 많은 분들이 치료와 회복이 일어났고, 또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 감사했던 것은 많은 분들을 섬길 수 있어서 너무 감사했어요. 그래서 섬긴다는 거 우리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과 동일한 은혜가 같이 흘러갈 수 있어서 너무 감사했고요. 또 이 시간도 역시 그 은혜가 흘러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 감사합니다. 음, 음,
아멘. 네, 목사님. 그런 놀라운 기름 부음의 역사를 우리 모두가 경험하기를 원하며 귀한 사연 올리겠습니다.
음. 네.
문자로 신한나 사모님의 사연입니다. 저는 전남 담양에서 사역하고 있습니다. 제 동생은 고등학교 삼 학년 때 정신분열증이 와서 지금은 오십삼 세인데 복지원에 있다가 칠월부터 저희가 돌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가끔 돌발 상황이 오면 낙심이 될 때도 있습니다. 많이 좋아지긴 했는데 완전히 정상으로 회복시켜 주셔서 주의 길을 가기를 원하고 저와 남편 목사님도 지체장애가 있어서 동생을 잘 돌볼 수 있도록 주님께서 힘을 주시기를 기도 부탁합니다. 이런 사연인데 목사님, 목사님 방송이 나갈 때 이분이
네.
이제 문자를 주셨어요.
어.
그런데 어, 부부가 아마 장애가 있으신 것 같아요.
음, 음.
그런데 사역을 하고 귀한 분인데 어, 소망의 말씀 잠깐 부탁드립니다.
음. 네. 어, 우리 사모님의 기도 사연에 어, 이미 하나님이 듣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음. 아멘.
저희 교회 집회 때 어, 청년들이었는데 간질병을 해가지고 어, 언니도 그랬고 동생도 그랬고 너무 상태가 정말 위험한 상태로 오셨어요. 그랬는데도 하나님께서 말씀 가운데 치료하시고 또 기도해 줬을 때 그 질병이 다 치료됐어요. 저는 성경에서 보게 되면 하나님 못 고칠 병이 질병이 없다. 근데 우리 사모님 목사님은 또 이렇게 지체가 불편하심에도 불구하고 또 동생 되는 분까지 또 이렇게 같이 그 어려움 속에 함께 하신다는 것은 또 하나님께서 힘주지 아니하시면 그 과정이 어렵겠지만 하나님께서 하나님 의지하는 자는 안전하다 하셨고 하나님 의지하는 자는 재앙을 만나지 않는다 그랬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하나님 말씀 반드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오늘 이곳에서 우리 저희들은 믿음으로 기도할 것이고 또 현장에서 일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은 우리 귀한 사모님을 또 위로해 주실 것입니다.
아멘. 네, 이 시간 우리 그 전국에 시청하신 분들 중에 지체장애가 있는 분들 안타까운데 그런 분들에게도 우리 신한한 사모님의 기도 사연과 더불어서 동일한 성령의 기름 부음이 흘러가서 치유와 은혜와 평화가 임할 수 있도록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목사님.
네. 음. 네. 오늘도 살아서 역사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일찍이 아버지 하나님이여 연약한 저희들에게 소망 되신 예수님, 우리에게 믿음과 소망, 사랑은 우리가 가져야 할 신앙의 성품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 김한나 사모님에게 믿음 주시고 그리스도 안에서 산 소망이 부끄럽지 않도록 아버지 GOOD TV를 통해서 아버지 응답받는 소망 안에 기도를 아버지 하나님의 사연을 보내주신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아멘.
그 과정 속에서도 일하셨던 하나님, 여기까지 일하신 하나님께서 이 시간 치료의 손으로 우리 김한나 사모님 그 목회, 신한나 사모님 목회 현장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깊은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신한나. 아멘.
우리 동생분이 아버지 하나님의 힘든 연약한 부분을 가지고 주님 앞에 호소하고 있사오니 하나님께서 이 시간 만져주셔서 아버지의 정신불련증으로 인하여서 다가오는 모든 아버지의 돌발적인 사태 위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첫째는 마음의 평강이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멘.
자신을 다스리고 통치할 수 있는 성령님의 권능을 힘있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이제 어떤 장애도 극복하고 나갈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시옵시고 이젠 교회적으로 가정적으로 하나님 함께 하시는 가운데 일어나 빛을 발할 수 있도록 성령의 도우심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주님. 아멘.
우리 예수님의 이름의 권세는 역사하는 능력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 이름으로 믿고 구할 때 아버지의 치료의 광선이 비춰지고 또 그 병의 질병의 배후의 역사는 어둠의 영이 혹시라도 있다면 이 시간 아버지 어둠의 영까지 물리쳐 주셔서 질병, 장애 모든 것들이 주의 이름으로 깨끗하게 치료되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 시간 GOOD TV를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에게 신체적인 장애라든가 정신적인 장애라든가 아버지 마음과 생각에 아버지 눌려서 자유를 누리지 못하는 자들이 있다면 동일한 은혜가 이 시간 역사하는 가운데 일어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셨길 원합니다.
주님, 아멘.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가운데 은혜 속에 모든 게 이루어지게 하시고 전적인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치료되고 회복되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주님, 아멘.
다시금 예수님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아버지, 귀한 하나님의 귀한 백성들에게 은혜를 베푸셨던 것처럼 우리 신한나 사모님에게 간구하는 기도 가운데 아버지 하며 정신분열증이 깨끗하게 치료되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시고 동생으로 인하여 근심했던 모든 문제가 주님 안에서 해결될 수 있도록 성령님 도와주옵소서.
아버지, 주여, 아멘. 주님, 아멘.
우리 사모님과 귀한 목사님에게 지체장애가 아버지 하나님이여 정말 그 동생을 돌보는 일에 아버지 너무 힘이 부딪히는 가운데 있사오니 하나님이여 그 은혜 속에 하나님 함께하여 주셔서 꼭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멘.
묶인 게 풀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장애가 아버지 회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네, 아멘. 네. 아유, 감사합니다, 목사님.
음, 네.
네. 어, 우리 신하나 사모님, 동생분이 꼭 예수님의 피 묻은 손으로 안수해서 반드시 치유와 회복이 있을 줄 믿습니다.
음, 음,
여러분께서는 지금 행복한 쉼터 사랑의 채널 GOOD TV 능력의 기도에 우리 안산 예정교회 이옥화 목사님과 함께하고 계십니다. 두 번째 사연은 밴드로 최에스더님 사연입니다. 남편이 주일 낮 예배만 참석하고 골프를 치러 나갑니다. 주일 새벽에도 골프 치고 낮 예배 후 다시 골프장으로 달려갑니다. 수요일이나 금요일은 아예 골프장으로 출근하다시피 합니다. 사업을 하고 있어서 시간을 자유롭게 사용하는 편인데 아무리 이야기해도 소용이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 아들 며느리도 주일에 저희 집에 왔다가 낮 예배만 드리고는 다시 집으로 들어가 버립니다. 골프 중독에서 해방되어 주일 성수할 수 있도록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다른 건 백 점짜리 남편입니다. <laughs> 이런 사연인데요.
음,
아유, 요즘 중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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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데 골프 중독 어떻게 하면 좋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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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우리 목사님의 사연과 같이 또 우리 목사님 남편은 골프에 중독이신데 또 술에 중독, 또 도박에 중독, 쇼핑에 중독, 인터넷 중독, 이런 중독의 배후에는 어둠의 영이 역사하고 있죠.
아,
하지만 이제 내 의지 가지고 안 되는 거니까 하나님의 힘으로 돼야죠.
아멘.
하나님의 성령을 힘입어서 어, 성경에 보게 되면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가 재물과 영광과 생명을 얻는다 그랬어요.
아멘.
여호와를 경외하는 게 뭡니까? 말씀대로 사는 것이고, 말씀에 보면 가장 중요한 건 안식일 거룩하게 지키라 그랬는데 그 안식일 거룩하게 지킬 수 있는 게 복이거든요.
아멘. 아멘.
육신적으로 아무리 우리가 안식을 누린다 할지라도 영혼의 안식만큼은 우리가 어, 사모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음.
아우, 우리 이 최에스더님이 사실은 이제 목회하시는 분인데 어, 남편이 이렇게 골프만 치러 가고 또 아들 며느리까지 그 시아버지가 <laughs> 낮 예배만 드리고 안 오시니까 왔다가 이렇게 한다 그러는데, 우리 목회하시는 특별히 이제 이 땅의 여성 목회자들이 남편이 이제 걸림돌이 되는 경우들이 많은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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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이 땅의 목회자들, 여성 목회자들의 배우자를 위해서도 좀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네.
시간에 우리 우리 목사님 뜨겁게 기도할 때 에스더님 반드시 좋은 일이 있을 줄 믿습니다. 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 땅에 많은 세상에 속한 자들을 하나님 자녀 삼아주시고 죄 사함 받은 은총 속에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는 것이 우리에게 버겁고 어려운 일이 아니라 우리에게 허락하신 하나님의 축복임에도 불구하고 이 세상 문화가 세상에 즐기는 그 어떤 것들이 하나님을 섬겨야 할 자리에 그 자리를 틈타고 들어온 모든 것들을 주께서 제거하여 주옵소서.
주님,
그래서 우리 최에스더 목사님의 간구 가운데 들어 역사하신 하나님, 귀하신 부군 되시는 남편을 축복하여 주셔서 나 외에는 다른 신을 섬기지 말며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라 하셨던 아버지 말씀이 두렵고 떨림으로 다가올 수 있도록 성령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버지, 아멘.
안식일 거룩히 지키는 것이 마땅히 우리에게는 가져야 할 본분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버지, 한번 주일날 예배드리고 어찌 영적 유익을 감당할 수 있겠나이까.
주여, 주님,
성령의 충만함을 받길 원합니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아멘.
하나님께서 외적으로 내적으로 하나님의 손길을 통해서 변화가 일어나길 원합니다.
아멘.
아버지 자제분들까지라도 영적인 유익 있는 길을 선택할 수 있도록 아버지여 역사하여 주옵소서.
주님, 아멘.
아버지 믿음의 선한 싸움 싸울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 도와주시옵시고 하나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할 수 있는 은혜가 입혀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성령의 인도하심 따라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기도하는 것이 골프보다 더 좋아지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예배의 시간이 더 좋아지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힘으로 능으로가 아니라 여호와의 신으로 되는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
주님 이 시간 마음을 변화시켜 주옵소서.
아멘.
생각을 변화시켜 주옵소서.
아멘.
아버지 우리 목사님 포기하지 않고 끊임없이 무릎 꿇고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움직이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버지 몇 마음을 열어 주옵소서.
아멘.
아버지 묶임에서 풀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오직 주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으로 좋은 길로만 인도하시되 영혼의 갈급함을 느끼게 하여 주시옵시고 목마름을 느끼게 하여 주셔서 아버지를 찾고 찾는 가운데 만날 수 있도록 성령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늘 항상 하나님의 보호하시고 지켜 주옵소서.
아멘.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멘.
오늘도 아버지 예 시청하시는 모든 GOOD TV 가족들에게도 이런 동일한 남편으로 인해서 마음 상하고 오늘도 무릎 꿇고 기도하는 가정들이 있다면 이 모든 채널과 함께 마음이 맞춰지게 하시고 회복되어지고 이루어지는 역사가 있도록 성령님 도와주옵소서.
주여. 아버지. 주님. 아멘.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아, 네, 감사합니다, 목사님.
음, 감사합니다.
아, 목사님, 그 여름에 이제 교회마다 수련회도 있었는데 예전 교회는 어땠어요?
어, 어, 예, 어, 어. 어, 예전께는 이제 부서별로 했어요.
네.
부서별로 해서 중고 청년은 중고 청년대로, 또 이제 여전도는 여전도대로, 남전도 남전대로 할 계획을 갖고 있고요.
음.
아, 또 너무 바쁘다 보니까 또 계속 한 달에 두 번씩 성회를 치르다 보니까 그 길도 또 <laughs> 작은 일은 아니었고, 또 저도 또 막 외부로 집회가 또 많이 나가다 보니까, 근데 교회는 많이 부흥되고 하나님의 역사는 계속 일어나서 행복해요.
<laughs> 여기저기 걸리고, 네. 네, 네. 네. 음.
음, 음, 아멘.
아이고, 아멘입니다.
음, 음, 음.
하나님의 은혜가 놀랍고 어, 감격할 따름이죠.
네.
네, 이 시간에는 전화로 기도사연을 올리는 귀한 시간입니다.
네.
전화 연결해 보겠습니다.
음.
예, 안녕하세요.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목소리도 밝으신데 반갑습니다.
네,
<laughs>
음.
반갑습니다.
어디 사시는 누구신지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예, 서울 도봉구 방학일동에 사는 박집사라고 해요.
<laughs> 네, 그러시군요. 오늘 우리 집사님 기도사연을 위해서 우리 세계적으로 쓰임받고 계시는 안산 예정교회 이옥화 목사님 나오셨어요.
네, 네. 아, 네네.
함께 인사 잠깐 해주시겠습니까?
네, 목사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어째 목소리가 이렇게 이쁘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음.
<laughs> 네, 집사님.
음.
네네.
귀한 기도사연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네, 말씀해 주세요. 음.
네, 네. 아, 저는요, 평소에 주일만 예배드리고, 그렇게 이제 신앙생활을 했었어요.
네. 음. 네.
근데 어느 날 문득 하나님과 더욱더 깊이 만나고 싶은 마음이 들어서요.
음.
이십 일 금식 기도를 했습니다.
네. 네. 네네.
이십 일 금식 기도하고 지금 보호식을 마치고 잠시 휴식을 취하고 있거든요.
네. 네네.
직장도 이제 다시 들어가야 돼서 준비하고 휴식을 취하고 있는 중인데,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눈이 잘 안 보여요.
아. 음. 네네. 음.
왼쪽 눈이요.
어.
음.
제가 원래 녹내장도 있고 시력이 좀 안 좋아서 이렇게 주기적으로 이렇게 치료를 받고 있는 중이었었는데, 그래서 병원에 갔더니 왼쪽 눈에 풍이 왔대요.
네네. 네.
음.
눈에 풍이 와요?
음.
예, 제가 한 이십오 일 혈압약을 먹는데 안 먹었거든요.
음.
금식하는 도중에.
눈에도 풍, 눈에도 풍이 오나 봐요?
네, 그렇다고 그러네.
음, 네.
저도 처음 알았는데요.
음.
그럼 시력은 지금 어때요?
지금 시력이 눈이 이제 왼쪽이 그날 가서 병원에 가서 검사하니까 안 보여가지고요.
음. 네.
눈이 풍이 와서 안 보인대요. 그래가지고 좀 마음이 낙심이 되긴 됐는데 이제 기도로 이렇게 하면서
어, 네, 음. 네.
음.
또 주위의 동네 안, 한의원에 가서 침을 맞고 있거든요, 지금.
침도 맞고. 음, 그럼 시력은, 음, 시력은 좀 회복되셨나 보네요?
이제 다른 사람들은 네, 조금 희미하게 보여요.
음, 아유.
음.
완전 이렇게 뭐 글자 이런 건 보이, 완전 보이진 않고 몸 형체가 그때는 검정게 검마, 검게 보였는데 살짝 이렇게 몸체는 보여요.
네. 음.
얼굴은 안 보이고 아직.
아, 아유, 얼굴은 안 보이고.
음. 음.
네, 지금
그러면 오른, 오른쪽 눈은 괜찮고요.
오른쪽 눈은 괜찮고 왼쪽만요.
아우, 그러시구나.
음.
다른 데는 어떠신가요?
네?
다른 부분은 괜찮아요, 몸에?
몸에는 지금 이제 제가 혈압약을 먹고 콜레스테롤 약을 먹고 있는 중이라서
응. 네.
음.
네.
그리고 또 위장이 안 좋아서 한 사 년 가까이 위장약을 먹고 있거든요.
아유, 네.
음.
아, 그러시구.
그리고 이제 혈액순환이 안 되다 보니까 어깨, 팔, 다리, 뭐 발끝도 시리고 저린 그런 증상이 있어요.
음. 아유, 네.
그래 이제 좀 고통스럽긴 고통스러운데 이제 기도로 그냥 하나님 고쳐주시기를 바라고 있거든요, 지금.
음. 음. <laughs> 아유, 그렇구나.
음.
네, 우리 목사님으로부터 귀한 말씀 잠깐 드릴까요?
네. 예, 다른 기도 제목 나중에 말씀드릴까요?
네. 아, 또 있어요?
음.
그럼
네네.
음.
말씀하세요. 네.
네, 저희 언니가 또 무릎 관절이 엄청 안 좋아서 수술을 해야 되는데 여러 가지 여건이 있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네. 음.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로 수술하지 않고 치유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세요.
네. 음. 음. 아멘.
네.
네. 아, 그러시.
또 저희 아들 둘이 있는데 아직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아서 네, 영원 구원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이 아들들이 제사도 지내고 또 명절 때는 산소에 가서 절도 하고 그러는 것 같더라고요.
음. <laughs> 음. 네. 음. 할머니네 가서, 음.
그래서 네, 영원 구원을 위해서 기도 좀 해주세요.
네, 목사님 귀한 말씀
음.
네,
부탁드립니다.
네.
네,
어, 우리 집사님이 하나님을 더 깊게 만나고 싶어서 금식도 하셨다 그러는데 신명기
음.
네.
사 장 이십구 절에 보게 되면 마음과 성품을 다할 때 하나님께서 만나주신다 그랬어요. 어, 어, 그 금식 기도도 하시는 것도 참 수고하셨고 하나님의 그 기도도 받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또 예레미야서 이십구 장 십삼 절에 보면 간절히 찾는 자가 만난다 그랬어요.
아멘,
아멘.
아멘,
일상생활 속에서 기도 생활이 우선 생활이 되시고 마음과 성품을 아주 진심으로 하나님을 섬기실 때 하나님께서 우리 집사님 그 심령 깊은 곳에서 하나님의 거룩한 은혜가 더 풍성해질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또 우리 이제 언니가 이렇게 무릎을 수술하고 또 이렇게 수술하지 않고도 치료하게 해달라고 기도하셨는데 우리 하나님께서 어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에 보면 하나님의 말씀은 관절과 골수 또 어, 깊은 것이라도 치료하신다 그랬어요.
네,
말씀 안에서 예배 안에서 승리하는 삶을 사시길 바랍니다.
아멘.
또 귀한 아드님들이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았다 그랬는데 고린도전서 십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일 절 보면 제사 지내는 건 귀신한테 한다 그랬어요. 그래서 믿음의 백성들은 예수 믿을 때 제사를 먼저 끊는 것이 하나님의 기뻐하는 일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말씀이 이루어지는 삶을 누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해요. 음.
아멘. 집사님, 음,
아멘.
음.
금식하, 금식하고 이렇게 귀한 기도 사연 나누는데 하나님께서 반드시 응답하실 줄 믿습니다.
아멘.
네, 목사님 기도해 주세요, 목사님.
음. 음. 네, 사랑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또, 어, 귀한 가정을 구원의 반열에 서기 위해서 우리 귀한 집사님 마음속에 하나님을 더 깊이 만나고 싶어서 또 금식까지 하게 하셨고 또 그 은혜 속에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아버지 하나님을 강렬하게 하시네 감사합니다.
주님. 아멘.
하지만 아버지 하나님의 눈에 또 이렇게 아버지의 시력이 아버지의 녹내장이 와서 또 눈에 중풍으로 인해서 시력이 아버지 하나님의 전혀 안 보이는 상황까지 왔지만 또 다시금 회복하여 조금이나마 회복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주여. 아멘.
하지만 믿음의 후손들에게 베푸신 하나님의 은혜가 풍성하여서 우리 사랑하는 집사님 이 기도에 하나님 응답하여 주셔서 시력이 완전히 회복될 수 있도록 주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특별히 하나님께서 질병을 치료받기를 원할 때 하나님 그동안에 아버지의 다른 신에게 어 정말 우상 앞에 절했던 모든 것을 회개하고 돌이키고 오직 주 하나님만 섬길 수 있는 영적인 아버지 구별됨이 일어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길 원합니다.
아멘. 주님. 아멘.
특별히 아버지 친지이신 우리 언니가 또 무릎 관절로 인해서 아버지 수술을 받아야 됨에도 불구하고 여러 가지 여건상 아버지 여의치 못해서 수술을 받지 않고 하나님의 손으로 치료받길 원하고 있습니다.
주여. 주님. 주님.
먼저 아버지 하나님의 아버지 그 우리 사랑하는 집사님 언니에게 믿음을 주옵소서.
아멘.
우리 예수님께서 믿음을 보고 치료해 주셨던 것처럼 막연하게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구하는 자가 아니라 믿음의 선 아버지의 손길을 통해서 그 중심을 보고 하나님 치료하시는 은혜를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멘.
아버지 무릎 관절은 예수 이름으로 다 치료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특별히 우리 귀한 집사님 자제분들을 주 하나님께서 이끌어 주셔서 하나님을 섬기는 복된 아들로 거듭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직까지 믿음이 없어서 우상 앞에 제사 지내고 하나님 아버지 인간적인 생각으로 좌우되고 있겠지만 하나님께서 그 자녀들에게 성령의 기름 부어 주시옵시고 하나님께서 구별하고 택하여 세우셔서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아버지 마땅히 행할 바를 행할 수 있도록 성령님 도와주옵소서.
아멘.
우리의 택하심에는 성령의 거룩하심이 있으며 아버지 예수의 피뿌림을 받기 위해서 택하신다 하였사오니 그 자녀들에게 그런 은총이 입혀지게 하여 주옵시고 정말 이 시간 이후에 이 우리 어, 기도 사연을 부탁한 우리 집사님 가정의 복음의 하나님의 워, 어, 원천이 하나님으로부터 세워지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멘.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섬기는 복된 가정 되게 하여 주셔서 질병, 저주, 가난 모든 것들이 주의 이름으로 떠나가는 역사 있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멘.
오직 하나님을 경외하는 복된 가정으로 하나님 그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될 수 있도록 주 하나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목사님 감사합니다.
음. 아멘.
목사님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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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승리하세요.
아멘. 예.
감사합니다.
예.
네. 여러분께서는 지금 행복한 쉼터 사랑의 채널 GOOD TV 능력의 기도에 우리 안산 예정교회 이옥화 목사님과 함께하고 계십니다. 이 시간에는 우리가 함께 기도하는 시간인데요. 나라 민족과 열방을 위하여 기도하는 시간입니다. 목사님.
네.
또 어디를 위해서 기도합니까?
음. 우리나라를 위해서 기도하죠.
<laughs> 어, 정말 여러 가지 문제들로 기도하지 않을 수 없는 시대인 것 같습니다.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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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네. 목사님, 요즘에 우리나라를 바라볼 때 어떤 마음으로 가지고?
음, 음. 그냥 많이 회개하며 하나님 앞에 울 때가 이때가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들죠.
<laughs> 아멘.
음, 음.
네. 네, 기도해 주세요. 음.
에스더를 이때를 위함이 아니었나 했던 말씀하셨던 것처럼 한국교회가 이때를 위해서 준비된 교회들이 됐으면 좋겠다는 마음이죠.
음. 아멘.
음, 예, 예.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목사님 기도 부탁드립니다.
네. 사랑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은 또 이렇게 어, 세계 열방과 나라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는 귀한 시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기도 사연 속에 역사하셨던 하나님께서 에스더에게 이때를 위함이 아닌가 말씀하셨던 것처럼 오늘도 우리 하나님 이 땅에 이 대한민국의 모든 한국교회가 이때를 위해서 세워졌나 하는 아버지 깊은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길 원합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셔서 이 나라 민족의 분열과 갈등과 아버지 국제적인 아버지 모든 어, 정세가 하나님의 도우심이 아니면 저희들은 한순간도 아버지 안전할 수 없습니다.
아멘. 주님, 주님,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도와주시고 아버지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멘.
하나님께서 대한민국 국민들을 안전하게 지켜주옵소서.
주님, 아멘.
먼저 하나님 앞에 회개하지 못하고 하나님 앞에 무릎 꿇어 기도하지 못한 자를 용서하여 주시옵시고 한국교회가 아버지의 빛을 발할 수 있도록 성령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주님, 아멘. 아멘.
세우신 대통령에게도 바른 지혜와 올바름으로 이 백성을 이끌고 갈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 도와주시옵길 원합니다.
주님, 아멘.
이제 모든 사법부, 입법부, 모든 아버지 하나님이여 정말 교육계에서부터 문화계 여러 가지 곳곳마다 하나님의 손길로 함께하여 주셔서 망가진 곳이 있다면 다시 회복시켜 주시고 금이 간 것이 있다면 맞춰 주시옵시고 아버지 분열된 곳이 있다면 화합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주님, 주님, 아멘, 아멘, 주여, 아멘,
먼저는 한국교회가 일어나 아버지 맡은 바 사명을 감당하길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이 땅의 아버지 동성연애와 차별금지법을 하나님의 손으로 막아 주옵소서.
아버지, 아멘,
이제 진정한 그리스도의 복음의 터 위에 든든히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오직 하나님의 생각 뜻이 아버지 하나님에서 이 땅에 실현될 수 있도록 성령님 도와주셨길 원합니다.
아멘, 아멘,
특별히 굿티비를 시청하는 모든 분들이 한마음을 가지고 아버지 부르짖어 기도할 때 나라가 안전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아멘,
하나님을 경외하는 시대의 아버지의 평안하리라고 말씀하셨사오니 이 나라 민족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백성들이 곳곳에서 일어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주님,
늘 항상 하나님이 함께하시고 지켜주시옵시며 뜻하신 바를 이루어 가시옵소서.
아멘, 아버지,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네, 아유, 감사합니다, 목사님.
감사합니다. 음.
우리 또 마무리해야 되겠어요. <laughs> 목사님 시간이 너무나 아쉽고 더 많이 좀 함께하고 싶은데 또 마무리해야 되는데 목사님 또 한 달의 계획이 있다면 우리 시청자 여러분께 잠깐 소개해 주시고 귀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laughs> 그러니까 너무 빨리 끝나는 것 같으네요. 예. 예. 네. 예. 음. 네. 어, 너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이렇게 쓰임 받다 보니까는 어, 하루하루가 너무 소중한 것 같아요. 그 가운데도 하나님께서 항상 나올 때마다 많은 분들에게 어, 이 자랑하고 싶은 게 있었어요.
아멘.
그게 뭐냐면 하나님께서 능력 줘서 쓰시는데 많은 환자들을 치료하게 하시고 어, 또 저희 교회에서 한 달에 두 번씩 하는 집회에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암 환자, 관절염, 뭐 이루 말할 수 없는 뭐 불치병들이 많이 치료해 주시고 또 그 가운데 또 이제 우리 팔월 이십팔, 이십구, 삼십일에 또 우리 목회자 성회가 있습니다.
아멘. 아멘. 네.
그래서 어, 전국에 계신 목사님들이 오셔서 많은 능력을 같이 전가받으시고 어, 쓰임받는 귀한 시간이 되길 바라요. 음, 음.
아멘. 네, 오늘 귀한 말씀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네.
네, 행복한 쉼터 사랑의 채널 저희 능력의 기도는 굿티비를 대표하는 기도 방송입니다. 오늘 모신 목사님은 그리스도 군대 세계선교회 부흥사이시며 안산 예정교회를 담임하시는 이옥화 목사님께서 기도해 주셨는데요. 오늘 올려드린 모든 기도 사연을 우리 하나님께서 받으시고 들으시고 보시고 구한 것보다 흔들어 차고 넘치도록 응답으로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우리 안산 예정교회는 매월 첫째, 셋째 한 주간 동안 어, 전국에 계시는 목회자와 성도들을 모시고 치유성회로 섬기는데, 특별히 우리 목사님 오늘 이제 방송 나간 이 오후부터 많은 분들을 모시고 귀한 섬김으로 치유성회를 인도하십니다. 전국의 은혜와 능력을 사모하시는 분들은 안산 예정교회로 가셔서 많은 은혜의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기도 사연을 저희는 받고 있습니다. 오늘 많은 사연을 올리지 못해서 너무나 죄송하게 생각하고요. 귀한 사연은 저희가 다 소중히 보관하며 중보기도팀에서 계속 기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제 여름이 다 지나가고 있는데 이제 구월에 시원할 때 오직 말씀의 은혜로 승리하시고 또 귀한 말씀을 필사도 하시면서 능력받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함께 하신 여러분께 감사드리며 저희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